지금 여기 포인트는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그런지 원투하는 분들이 한 세 분 정도 있어요. 오늘 추워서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오늘 미끼 비싼 거 사가지고 물고기들이 안 먹으면 손해다. 한 마리만. 미끼는 삼만 원치 사왔는데 고기는 한 마리만. 오늘 좀 열심히 한다. 미끼 간다.
자주 가서 어떤 놈이 먹고 도망갔어.
여기 물살이 좀 세더라. 장어에 입질 왔다.
장어?
장어에 아니고 꽁치에 아니고 전에 전갱이에.
<laughs> 몇 번이야?
자, 시간이 열 시 반, 여덟 시 십 분 만들었으니까 지금 현재 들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중들물 되려면 조금만 남았네. 물고기들이 제일 좋아하는 혼무시 개불한테 지금 입질이 한 개도 없어요. 미끼 삼만 원치 사서 꽝치겠다. 개불인데?
개불.
개불인데? 맛봤다 이제. 개불 맛봤다. 그럼 또 안 먹을 수가 없지. 방금 입질은 좀 괜찮았는데?
응! 오른쪽.
오른쪽 오른쪽 뜯어먹고 있다. 둘 다 왜 이래?
한 입씩 먹고 와라.
한 입씩 맛보고 이렇게 간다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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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<laughs>
개불인데? 먹고 있나 보다. 개불이 질기니까 오래 씹어야 돼서 지금 이번에 진짜 먹는다. 이번에 한번 더 하면 쳐야겠다. 봐라, 씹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개불이 질겨서. 옆에서 낚시하던 사장님께서 청개비하고 꽁치포를 주고 가셨어요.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다은이가 컵라면을 공수해왔어요. 밖에서 컵라면 먹으면 맛이 한 세 배는 올라가요. 옆에서 폭죽하다 폭탄 사고 일어났는데? 아, 한 네 배 더 맛있다.
세 배 아니고 네 배.
음. 음. 만두.
겨울 낚시할 때 이런 라면을 안 먹으면 재미가 없어요. 춥기만 춥고. 아, 김치라면 한 젓가락. 음. 아, 최고다. 깔끔하다. 마지막 만두.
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이제 하나 나와줄 시간이 됐는데 밥도 먹었고 입질이 없어 조용하다. 개불이 너무 커서 사용 못하고 꽁치를 써야 될 것 같아요. 홍머시를 쓰던가. 미끼용 개불을 샀어야 되는데 먹이용 개불을 사가지고 자기 먹이였네, 맞지?
대박이었어요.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.
저 물고기 먹이가 아닙니다. 너무 크다. 분명히 아까 입질했는데 맞지? 꽁치에 입질 왔다. 꽁치. 진짜 입질이었다. 어느덧 장어 낚시로 변경이 되었네. 참 뭐야. 갔어.
고기가 안 나올 때 추는 춤.
다은의 직감대로 열한 시로 캐스팅했어요. 큰 장어가 올라올지 지켜봅시다. 과연 나올까? 나올 것 같아?
응. 이 분 뒤에.
이 분 뒤에? 오! 진짜 왔다, 진짜 왔다. 진짜 왔다, 이 분 있다가.
<laughs> 뭐야?
좀 멀리서 지켜봐야지, 오나보다. 완전 무장하고 낚시하면 덜 춥습니다. 롱패딩 입고. 다시 열한 시 방향으로 캐스팅하겠습니다.
다 갔어요. 저희가 최후의 일 인입니다. 대물은 최후의 일 인한테 주겠지. 아무도 없을 때. 원래 대물은 아무도 없을 때 딱 최후의 일 인한테 주는 거야. 보상.
원래?
어, 원래.
어디서?
오늘 딱 장어 한 이만한 것만 한다. 이만한 거. 딱 장어 이만한 거.
어.
제발. 어느 것이 올까요? 알아맞혀 봅시다. 개새끼 같은 건가 혹시?
아?
개, 개, 개 같은 건가?
아, 꽃게?
응.
<gasps> 별 진짜 많다. 자기 저쪽에 별 진짜 많다.
와, 뒤로 다 넘어갔네, 별이.
제발 입질 마라.
그래서 얌전히 기다리겠어. 바닷속 쓰레기 청소했습니다. 제가 엄청난 낚싯줄. 나 며칠 릴링이 되길래 뭔가 했다 이게. 엄청 묵직하게 릴링이 막, 막 되길래. 와, 진짜 나 드디어 대물 장어 하나 좀 잡았나 했는데 너무 쉽게 이게 반응을 안 해? 자, 이제 몇 분 동안 지켜볼까요? 카메라 녹음이 언제 때까지 될까 하실까요?
말을 왜 잘 못하세요? 사십육 분.
십육 분. 오케이. 청개비, 꽁치, 전갱이, 개불, 호무시 아무것도 입질이 없어요. 도대체 뭘 줘야 먹는 건지.
우프다. 지금 딱 오면 우리가 살려줄 건데, 맞지?
응.
한 왔다 하지, 그냥.
살려줄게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입 딱 잘 빼갖고 줄 건데, 맞지?
응.
아휴, 살려줄 건데. 저기, 저기 미래 때문에 말해, 말해봐. 저기 싫다고 딱 들릴 수도 있다.
뭐라고? 살려줄 거니까 잠시 왔다 가라.
살려줄게, 살려줄게. 먹어.
<laughs> 점점 미쳐가고 있어.
호무시 먹어. 어?
<laughs> 점점 미쳐가고 있어.
호무시 먹어. 살려줄게.
우리의 마음이 전달됐을지. 지금 사십육 분이 됐는데 사십칠 분 삼십 초까지 보자.
전달되는 시간도 필요하니까.
이제 다 철수하고 집에 가려고요. 요즘 계속 영하권인데 영하권에는 낚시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집에서 구경하세요.